예수님, 오늘 유월 십일 수요일 성경 맛들이기 함께 합니다. 오늘은 코린토 일서 팔 장, 구 장, 십 장 함께 읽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에 관하여 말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지식이 있다는 것을 우리도 압니다. 그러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성장하게 합니다. 자기가 무엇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을 아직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께서도 그를 알아주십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과 관련하여 우리는 세상에 우상이란 없다는 것과 하느님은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늘에도 땅에도 이른바 신들이 있다 하지만 과연 신도 많고 주님도 많습니다만 우리에게는 하느님 아버지 한 분이 계실 뿐입니다. 모든 것이 그분에게서 나왔고 우리는 그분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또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계실 뿐입니다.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고 우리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다 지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아직까지도 우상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을 정말로 그렇게 알고 먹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약한 양심이 더럽혀집니다. 음식이 우리를 하느님께 가까이 데려다 주지 않습니다. 그것을 먹지 않는다고 우리의 형편이 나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먹는다고 우리의 형편이 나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의 이 자유가 믿음이 약한 이들에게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지식이 있다는 그대가 우상의 신전에 앉아 먹는 것을 누가 본다면 그의 약한 양심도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을 먹을 수 있게끔 용기를 얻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약한 그 사람은 그대의 지식 때문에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형제를 위해서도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형제들에게 죄를 짓고 약한 그들의 양심에 상처를 입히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죄짓게 한다면 나는 내 형제를 죄짓게 하지 않도록 차라리 고기를 영영 먹지 않겠습니다. 사도의 본보기. 내가 자유인이 아닙니까? 내가 사도가 아닙니까? 내가 우리 주 예수님을 뵙지 못하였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이 바로 주님 안에서 이루어진 나의 업적이 아닙니까? 내가 다른 이들에게는 사도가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분에게는 분명히 사도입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내 사도직의 증표입니다. 나를 심판하는 자들에게 나는 이렇게 변론합니다. 우리는 먹고 마실 권리가 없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다른 사도들이나 주님의 형제들이나 케파처럼 신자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다는 말입니까? 또 나와 바르나바만 따로 벌이를 하지 않아도 되는 권리가 없습니까? 자기가 비용을 대면서 군대에 복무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포도밭을 만들고서 그 열매를 먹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양떼를 치면서 그 젖을 짜 먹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인간의 관례에 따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율법도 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까? 사실 모세의 율법에 타작일을 하는 소에게 부리망을 씌워서는 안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소에게 마음을 쓰시는 것입니까? 어쨌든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물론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기록된 것입니다. 밭을 가는 이는 마땅히 희망을 가지고 밭을 갈고 타작하는 이는 제 몫을 받으리라는 희망으로 그 일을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영적인 씨를 뿌렸다면 여러분에게서 물질적인 것을 거둔다고 해서 그것이 지나친 일이겠습니까? 다른 이들이 여러분에게 그러한 권리를 갖는다면 우리야 더욱 그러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복음에 어떠한 지장도 주지 않으려고 모든 것을 견디어내고 있습니다. 성전에 봉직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양식을 얻고 제단 일을 맡은 이들은 제단 예물을 나누어 가진다는 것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 복음으로 생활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러한 권리를 하나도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또 나에게 그렇게 해달라고 이런 말을 쓴 것도 아닙니다. 그러느니 차라리 죽는 편이 낫습니다. 아무도 나의 자랑거리를 헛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실은 내가 복음을 선포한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자랑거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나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복음을 선포하지 않는다면 나는 참으로 불행할 것입니다. 내가 내 자유의사로 이 일을 한다면 나는 삯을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는 수 없이 한다면 나에게 직무가 맡겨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는 삯은 무엇입니까? 내가 복음을 선포하면서 그것에 따른 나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복음을 거저 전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은 자유인이지만 되도록 많은 사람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유다인들을 얻으려고 유다인들에게는 유다인처럼 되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이들을 얻으려고 율법 아래에 있는 이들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으면서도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나는 하느님의 율법 밖에 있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율법 안에 있으면서도 율법 밖에 있는 이들을 얻으려고 율법 밖에 있는 이들에게는 율법 밖에, 율법 밖에 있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약한 이들을 얻으려고 약한 이들에게는 약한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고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되었습니다. 나는 복음을 위하여 이 모든 일을 합니다. 나도 복음에 동참하려는 것입니다. 경기장에서 달리기 하는 이들이 모두 달리지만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뿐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이와 같이 여러분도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달리십시오. 모든 경기자는 모든 일에 절제를 합니다. 그들은 썩어 없어질 화관을 얻으려고 그렇게 하지만 우리는 썩지 않는 화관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목표가 없는 사람처럼 달리지 않습니다. 허공을 치는 것처럼 권투를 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몸을 단련하여 복종시킵니다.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나서 나 자신이 실격자가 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주는 교훈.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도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두 구름 아래에 있었으며 모두 바다를 건넜습니다. 모두 구름과 바닷속에서 세례를 받아 모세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모두 똑같은 영적 양식을 먹고 모두 똑같은 영적 음료를 마셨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을 따라오는 영적 바위에서 솟는 물을 마셨는데 그 바위가 곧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들 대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그들은 광야에서 죽어 널브러졌습니다. 이 일들은 우리를 위한 본보기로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악을 탐냈던 것처럼 우리는 악을 탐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백성은 앉아서 먹고 마시고 일어나 흥청거리며 놀았다고 기록되어 있듯이 여러분은 그들 가운데 어떤 자들처럼 우상 숭배자가 되지 마십시오. 또 그들 가운데 어떤 자들이 불륜을 저지른 것처럼 우리는 불륜을 저지르지 맙시다. 그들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어 넘어졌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자들이 주님을 시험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시험하지 맙시다. 그들은 뱀에 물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어떤 자들이 투덜거린 것처럼 여러분은 투덜거리지 마십시오. 그들은 파괴자의 손에 죽었습니다. 이 일들은 본보기로 그들에게 일어난 것인데 세상 종말에 다다른 우리에게 경고가 되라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이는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닥친 시련은 인간으로서 이겨내지 못할 시련이 아닙니다. 하느님은 성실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여러분에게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십니다. 성찬례와 이교제사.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숭배를 멀리하십시오. 나는 여러분을 슬기로운 사람으로 여겨 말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십시오. 우리가 축복하는 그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떼는 빵은 그리스도의 몸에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까? 빵이 하나이므로 우리는 여럿일지라도 한 몸입니다. 우리 모두 한 빵을 함께 나누기 때문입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희생 제물을 먹는 이들은 모두 제단에 동참하는 이들이 아닙니까? 그러니 내가 말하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이 무엇이라도 된다는 말입니까? 우상이 무엇이라도 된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은 하느님이 아니라 마귀들에게 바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마귀들과 상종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잔도 마시고 마귀들의 잔도 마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식탁에도 참여하고 마귀들의 식탁에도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질투하시게 하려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님보다 강하다는 말입니까? 무슨 일이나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이 허용된다. 하지만 모든 것이 유욕하지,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이 허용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성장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자기 좋은 것을 찾지 말고 남에게 좋은 것을 찾으십시오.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따져보지 말고 무엇이든지 먹으십시오. 세상과 그 안에 가득 찬 것들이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신자 가운데 누가 여러분을 초대하여 여러분이 가고자 한다면 양심을 따져보지 말고 여러분 앞에 차려놓는 것은 무엇이든지 먹으십시오. 그러나 누가 여러분에게 이것은 제물로 바쳤던 것입니다 하고 말하거든 그것을 알린 사람과 그 양심을 생각하여 먹지 마십시오. 내가 말하는 양심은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입니다. 사실 무엇 때문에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판단을 받아야 하겠습니까? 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를 함께하면 내가 감사하는 그 음식 때문에 비난받을 까닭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유다인에게도 그리스인에게도 하느님의 교회에도 방해를 놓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는 나처럼 하십시오. 나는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아니라 그들에게 유익한 것을 찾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여러분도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코린토 일서 팔 장, 구 장, 십 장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주로 다루어지는 것은 보면 우상, 우상에 관련된 이야기죠. 우상 자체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중심이 된 건 우상에 바쳐진 음식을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거죠. 당시에 제사라고 하는 것도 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코린토라는 도시 자체가 여러 종교들과 여러 사상 문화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정말 여러 신전들이 있고 그 신전들에서 행해진 제사 혹은 그 뭐 나름대로의 그런 그쵸 제사, 제사 이런 것들에 사용되었던 고기 이런 게 시장에 이렇게 막 팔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지 않더라도 시장에서 우상에 바쳐진 고기가 유통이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하지? 먹어도 되나? 안 먹어, 먹으면 안 되나? 이런 논쟁이 그 공동체 안에 있었던 겁니다. 근데 바오로 사도가 분명히 얘기하지요. 우상이라는 거는 원칙적으로 따지면 바오로 생각에 우상이라는 건 없다는 겁니다. 왜? 하느님은 한 분, 아버지 한 분뿐이시기에 다른 것들은 우상이라고 말할 뭐랄까 그런 깜도 <laughs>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팔 장 사 절에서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시죠. 우리는 세상에 우상이란 없다는 것과 하느님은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늘에도 땅에도 이른바 신들이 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느님 아버지 한 분이 계실 뿐입니다. 이처럼 바오로 사도는 우상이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왜? 우리가 믿는 하느님 딱 한 분 계시기에 그렇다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그 우상에 바쳐진 제물들 먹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거나 죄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기서 끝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이야기들이죠. 뭐냐면 이게 또 놀라운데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는 먹지 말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나는 괜찮으니까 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나는 믿음이 강하니까 그런 것들을 먹지만 나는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흔들리게 되고 뭔가 힘들어하고 문제가 생기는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심하라는 겁니다. 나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을 또 다른 이들을 공동체를 생각하라는 말이죠. 그래서 길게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바오로 사도는 놀라운 것 중 하나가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기는 하지만 어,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합니다. 천막 만드는 일을, 천막 짜는 일을 한, 한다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한다고 여기저기서 표현하고, 오늘 이 구 장의 이야기에서도 분명 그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또 그것이 자기의 자랑이고, 앞으로도 이후에도, 이전에도 그랬지만 이후에도 다시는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어떤 뭐랄까요, 수당, 어떤 몫을 받지 않겠다라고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죠. 구 장, 구 장에서 자유인이지만 자기는 나는 자유인이지만 많은 사람들을 얻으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 유다인들에게는 유다인처럼, 유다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유다인이 아닌 사람처럼, 율법을 따르는 사람들한테는 율법을 따르는 사람으로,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처럼 그렇게 다가갔다는 거죠. 그것이 그렇게 한 이유는 단 한 가지, 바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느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외에 다른 목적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문제들, 우상과 관련한 문제들 좀 더 우리 상황에 맞게 이야기한다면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 하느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신앙 생활을 한다는 건 참 쉽지 않구나. <laughs> 나 혼자만의 신앙을, 나 혼자만의 신앙을 지키는 것, 잘 해나가는 것이 다가 아니라, 아니라는 점을 오늘 코린토 전서를 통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믿음이 약한 이들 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다른 이들을 위해서 어, 내 어떤 양심이나 내 행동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것. 사실 오늘날 현대에 많은 사람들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개인적인 내적인 평화, 개인적인 개인의 영적인 평화를 갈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앙을 전하는 것, 선교에 있어서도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요. 어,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하는 거고 그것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가끔 유아 세례를 어린이들에게 자기 아이에게 세례, 유아 세례를 주지 않는 어머님들이, 부모님들이 가끔 하는 이야기가 아이가 직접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좋지 않느냐라는 말을 합니다. 뭐 그것 자체를 비난하거나 그렇게 해서도 안 되겠지만 그런 우리들의 생각이 얼마나 조금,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에 대해서 오늘 바오로 사도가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나만을 위한 신앙은 복음에 맞지 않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바로 이 십자가와 부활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 장에서 이해해 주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도 거행하는 성찬례, 예수님께서 당신을 빵과 포도주로 당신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도 나를 그렇게 내어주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것, 이렇게 따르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참 어렵죠? <laughs> 바오로 사도는 정말 철저하고 대단했던 사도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저로서는 되게 부끄럽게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요. 왜냐하면 저는 복음을 전한다는 것으로 그것을 통해 이렇게 얻어먹고 살고 있는데 바오로 사도는 그것마저도 왜 혹시나, 혹시라도 그것으로 인해 복음을 전하는 것에 방해가 될까봐, 아무튼 사목자로서 신부로서 살아가고 있는 저에게 항상 고민을 하게 하는 그런 대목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느님과 맺는 이 관계들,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이 그저 나만을 위한 것, 우리 가족들만을 위한 것이 되지 않도록 오늘 바오로 사도의 이 말을 한 번 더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고 함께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볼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